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차량은요, 현대 그랜저 HG240 모던 차량입니다. 2013년 11월에 등록된 2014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11만 3천 킬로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장기 렌트 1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비흡연 차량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타이어 교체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스톤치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5.31로 70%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2열 뒤쪽 휠 보시면은 봤을 때 생활기스 살짝 있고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5.14로 65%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보시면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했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 생활기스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11만 3,583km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그리고 핸들 열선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하이패스 앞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있고 앞쪽에 보시면은 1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키 보관 중이고요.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2열 보겠습니다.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 상태 보시면은 관리 상태 깔끔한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앞쪽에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2열에 열선 시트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은 적정량 차 있는 거 확인되고요. 엔진룸 내부 보겠습니다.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현대 그랜저 HG240 모던 차량이었습니다. 장기 렌트 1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최근에 타이어 교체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